아버지, 당신은 이제 늙으셨어요. 백발이 된 머리, 그 연세에도 물구나무를 계속 서시네요. 아들아, 내가 젊었을 때는 물구나무를 서면 머리를 다칠까 겁이 났단다. 하지만 지금은 머리가 텅 비었으니 계속하고 또 하게 되는구나. 아버지 윌리엄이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제오 장 애벌레의 충고에서 앨리스가 애벌레의 요청에 따라 암송하는 시 늙으셨군요 윌리엄 신부님의 일부분입니다. 이 시는 아동문학의 고전이라 불리는 골디락스와 세마리곰을 쓴 영국의 시인 로버트 사우디의 교훈시 노인의 평안은 어떻게 얻었나를 패러디한 시입니다. 원본 시는 거의 잊혀지고 패러디한 시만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엉뚱한 질문에 재치있게 답하는 아버지 윌리엄의 탄력 넘치는 재기발랄은 색다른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처음 스무 해가 당신의 가장 긴 반생이라고 했던 로버트 사우디의 원작시 마지막 두 연을 의역하며 맺습니다. 당신은 늙었습니다. 윌리엄 신부님. 젊은이는 소리쳤다. 그리고 말을 이었다. 인생은 서둘러야 합니다. 당신은 죽음에 관해 즐거이 이야기하길 좋아하시는군요. 이제 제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말해 주십시오. 윌리엄 신부가 대답했다. 나는 즐겁네, 젊은이. 주목하게. 어렸을 적에 나는 나의 하나님을 기억했네. 그리고 그는 내 나이를 잊지 않았네.